자, 오늘은 그 두 번째 점과 직선, 평면의 위치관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우리가 중학교 와서 처음 배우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조금 낯설 수 있는 단원 자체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내용 자체는 쉬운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개념을 처음에 이제 보기 때문에 조금 헷갈릴 수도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설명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공책 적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 한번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첫 번째는 뭐냐면은 이제 위치관계입니다. 어떤 관계이냐 이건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은 점과 이 점입니다. 점과 직선의 위치관계입니다. 직선의 위치관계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점과 직선의 위치관계가 있는데, 자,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요 L이라는 직선이 하나 있습니다. L이라는 직선. 일반적으로 직선을 이렇게 소문자로 많이 써요. 이거는 뭐 임의로 우리가 약속을 정한 거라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쓴다라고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어떤 점이 있으면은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 첫 번째는 뭐냐면은 이렇게 L 위에 점이 존재하든지요. 아니면 두 번째는 요 직선 밖에 한 점이 존재할 때, 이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때는 요 점, 이걸 A라 그러면은 점 A는 직선 위에 있다라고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직선 위에 있지 않을 때는 우리가 이제 이 점 A는 직선 위에 있지 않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게 됩니다. 그럼 얘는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직선 밖의 한 점이라고 얘기하면 되겠죠. 직선 밖의 한 점. 직선 밖의 한 점이다. 그 다음에 요 위에 있는 A는 직선 위의 한 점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죠. 직선 위의 한 점이다. 위의 한 점. 그래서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 이게 끝났습니다. 점과 직선의 <laughs> 위치관계는 끝났어요. 간단하죠. 두 번째는 이제 평면과 점의 위치관계입니다. 평면하고 점인데 얘도 똑같아요. 위에 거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평면 위에 있냐 위에 있지 않냐 이렇게 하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평면을 이런 식으로 이제 나타냈을 때 이거를 우리가 이제 대문자로 쓰기로 약속합니다. 대문자로. 그럼 평면 P가 있다라고 해봅시다. 그럼 요 A라는 점은 어디? 평면 위의 점이죠. 그러니까 평면 위에 존재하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평면 밖에 있을 때도 있겠죠. 그래서 점이 평면 위에 있거나 아니면 평면 위에 있지 않거나 이렇게 해서 두 가지로 얘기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평면은 이렇게 이제 평행사변형 형태로 그립니다. 평면을 일반적으로. 그래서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끝입니다. 그 첫 단원.
되게 간단하죠. 점이 직선 위에 있냐 있지 않냐, 그 다음에 평면 위에 점이 있냐 없냐, 이 이야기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문제를 넘어가서 되게 간단해서 정말 어이가 없죠. 너무 간단하죠. 그죠? 그래서 필수 예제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골라라. 자, 봅시다. 점 A라는 점은 직선 밖에 있죠. 그럼 이거 틀렸죠. 자, D라는 거는 직선 L 위에 있지 않다. L 위에 있지 않으니까 맞다. 이렇게 보이겠고요. 그 다음에 L은 점 B를 지나죠. 이렇게 지난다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틀렸고요. BC는, 두 점 BC는 같은 직선 위에 있다. 맞죠. 그래서 답은 리을 리을이다. 이렇게 이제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유제 1번 보시면요. 오른쪽 그림 같은 평행사변형을 구하라, 평행사변형에서 다음을 구하라고 되어 있는데, 자, 첫 번째는 뭐냐면은 AB 위에 있는, 요 AB에 있는 꼭지점입니다. 그러면 이게 뭘까 이렇게 또 고민하지 마시고 점 A와 <laughs> 점 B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너무 간단하죠. 그 다음에 변 BC 위에 있지 않은 꼭지점은 A하고 D밖에 없겠죠. 그래서 점 A와 점 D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죠. 너무 간단하죠. 그 다음에 두 변 BC와 CD 위에 동시에 있는 꼭지점은 뭐밖에 없을까요? C밖에 없겠죠. 그래서 얘는 점 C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너무 간단해서 아마 어이가 없으실 겁니다. 간단하죠. 자, 그 다음에 그림 같은 직육면체입니다. 그러면 여기 잘 보시면 면 A, B, F입니다. 그러니까 요 지금 형광색으로 좀 사인펜으로 색칠을 해드리면 바로 요 면이죠. 요 면. 요 면에 있는 뭘 구하라. 요 면에 있는 꼭지점 구하라. 꼭 뭐 꼭지점 몇 개 있겠어요? 4개 있겠죠. 뭐 있어요? 점 A, 점 B, 그 다음에 점 F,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점 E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4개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꼭지점 C를 포함하는 면입니다. 그럼 C를 포함하는 면은 총 몇 개가 있을까요? 당연히 이렇게 위에 면이 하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요 옆으로도 하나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요 앞쪽에 있는 면도 하나 있겠죠. 그래서 총 면이 몇 개다? 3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쓸 때는 이렇게 한글로 그냥 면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면 A, B, C, D 이렇게 이제 있을 거고, 또 면, 또 뭐가 있을까요? 면 B, C, G, F 하셨어요. B, C, G, F, 그 다음에 면, 그 다음에 C, D, H, G 이렇게 이제 있겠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쓸 때는 무작위로 쓰는 게 아니라요. 자, 여기 잠깐만 규칙만 알려드릴게요.
어떤 방향 순서대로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하는 거 보세요. 면 A, B, C, D죠. 그러면 A, B, C, D 이렇게 이제 순서대로 다 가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B, C, G, F죠. 그러면 B, C, G, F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불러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가다가 뭐 B, F, 뭐 C, G 이런 거 안 됩니다. 그래서 순서대로 이렇게 적어주셔야 된다. 이렇게 한 바퀴 서클, 원 모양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도 좋고요. 시계 방향으로 돌아도 좋고요. 어떤 방향이든 간에 우리가 요거를 좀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일반적으로는 이제 제일 편한 게 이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적어도 되는데 방향으로 적는 게 맞는데요. 그러면 선생님이 이렇게 한번 적어봤습니다. 뭐 어떻게 적으시면 상관은 없고요. 네, 일단 이렇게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순서대로 이렇게 가야 됩니다. B, F, G, C 이렇게 적거나 B, C, G, F 적거나 별 차이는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답지나 이런 거 보면은 일반적으로 나와 있는 거는 이제 이렇게 만약에 요 면을 얘기한다 그러면 일반적으로는 어떤 면? 시계 반대 방향이 일반적으로 부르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면 BF, 그 다음에 GC 이런 식으로 이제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C, G, H, D 이렇게 불러주셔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이렇게 부르나 이렇게 부르나 같긴 한데 일반적으로 답지에는 이렇게 부른다라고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래로 먼저 이렇게 가는 방향으로 먼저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유제 2번은 여러분들이 한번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그 다음 장으로 넘어가서 자, 세 번째인데요. 이제 평면에서의 두 직선의 위치 관계입니다. 그러니까 평면 위에 직선이 이제 두 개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얘기를 하고 싶냐면은, 자, 세 번째는 노트에다 필기를 하십시오. 자, 세 번째는 평면에서의 평면입니다. 평면. 자, 평면에서의 두 직선의 위치 관계입니다. 두 직선의 위치 관계. 자, 평면에서의 두 직선의 위치 관계는요, 이거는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몇 가지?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등장하는 용어가 있는데, 평행하다는 얘기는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일반적으로 이제 평면은 평행사변형으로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평행사변형이라는 거는 뭐냐면은, 이렇게 한 쌍이 평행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한 쌍이 평행한, 즉 두 쌍이 평행한 이런 사각형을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평면에서의 두 직선의 위치 관계는요, 아주 간단한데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첫 번째 먼저 말씀드릴게요. 직선이 하나 있는데 이렇게 만나지 않는 직선이 있어요. 그러니까 직선 한없이 뻗어나가죠. 이런 식으로 한없이 뻗어나갈 건데 이게 두 개가 전혀 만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직선을 L이라 그러고 이 직선을 M이라 그러겠습니다. 그러면 L과 M이 서로 만나지 않습니다. 그럼 만나지 않을 때는, 자, 이렇게 좀 적으세요. 만나지 않는 두 직선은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평행하다라고 합니다. 평행. 평행. 알겠죠? 평행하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만나지 않습니다. 그럼 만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기호로 쓰는데 L이란 직선과 M이란 직선은 만나지 않는다 이겁니다. 평행하다 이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짝대기 두 개, 만나지 않는다라는 표시로 이 짝대기 두 개를 이렇게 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평행하다는 거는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표현한다 이렇게 이제 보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첫 번째가 평면에서 두 직선의 위치 관계의 첫 번째가 바로 요겁니다. 평행하다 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요 두 개의 선은 뭐라 부르냐면 평행선이라 부릅니다. 무슨 선? 선의 이름을 불러라 그러면 평행선이다 이렇게 이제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만나지 않는 두 직선은 서로 평행하다 부르고요. 그 다음에 요 두 선은 평행선이라고 부릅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평행선이라는 거는 L과 M을 얘기하고요. 만나지 않는 선이니까 두 직선의 관계는요, 요런 위치 관계는 평행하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평행하다라면은 요 관계를 얘기하는 겁니다. 만나지 않는다. 평행선은 평행한 두 직선을 부르는 이름입니다. 그래서 L과 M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죠. 자, 두 번째는 그럼 뭐냐면은 평행하지 않는 직선은 어떻게 되는가에 대한 문제인데요. 자, 평행하지 않는다. 그러면 요런 또 평행사변이 하나 그리고요. 자, 평행하지 않으면요, 우리가 이제 어디선가는 반드시 한 점에서 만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의 위치 관계는 한 점에서 만나는 관계입니다. 그냥 한 점에서 만난다. 한 점에서 만나는 위치 관계. 한 점에서 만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죠. 그래서 위치 관계는 한 점에서 만나든지 아니면은 평행하든지 이렇게 이제 되는데, 이제 마지막 하나가 더 있습니다. 마지막 하나는 뭐냐면은 얘는 한 점에서 만나는데 무수히 많은 점에서 만날 때가 있습니다. 뭐라고요? 직선이 무수히 많이 만난다고요? 도대체 그게 뭐임? 막 이렇게 할 건데, 자, 우리 친구들이 굉장히 똘똘하니까 선생님 요거 한번 해볼게요.
자, 요런 직선이 하나 있는데요. 요 직선 L이 하나 있는데 얘랑 완전 똑같으면서 완전 포개지는 애가 있습니다. 이렇게 완전 똑같이 포개지는 애가 M이 있다라고 봅시다. 그러면 이때는 무수히 많은 점에서 완전 만나겠죠. 그러니까 즉 일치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같은 점들을 공유한다는 거죠. 만난다는 거는 같은 점을 공유한다는 거죠. 세 번째는 뭐 할 때가 있냐면 일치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일치한다. 일치한다 할 때는 요 옆에다 적으시고요. 무수히 많은 점에서 만난다. 많은 점에서 만난다. 점에서 만나. 이렇게 이제 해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개밖에 없습니다. 세 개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얘네를 나타내는 기호는 특별히 없습니다. 요 두 가지를 나타내는 기호는 특별히 없고요. 평행할 때만 이렇게 이제 나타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평행하다는 거는 두 직선의 위치관계, 만나지 않는 이 위치관계를 평행하다 그러고요. 평행선은 만나지 않는 이 두 직선을 평행선이라 그럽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봤고요. 요 옆에 있는 내용들 다 정리했고요. 자, 여러분 이제 여기 이제 보시면은 다음 그림과 같은 정육각형입니다. 그때 이제 정육각형이라면은 이거 일단 아셔야 되는 게, 요게 길이도 모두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각도 모두 다 같습니다. 모두 다 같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보셔야 되는 게 직선 AB라 그러면 선분이 아니에요. 이거는 뭐냐면 A와 B를 지나는 무수히 뻗어나가는 이런 선이다 이겁니다. 직선 AB는. 그러니까 A와 B를 지나는 끝없는 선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AB와 평행한 직선은 뭐가 있을까요? 당연히 이렇게 생긴 거겠죠. 어디를 지나는? D와 E를 지나는 요 I겠죠. 그래서 직선은 뭐가 있다? 직선 D가 있다. 또는 이거 말고도 이렇게 적으셔도 같습니다. 뭐라 적으셔도 되냐면 직선 같은 경우에는 뭐 순서가 바뀌어도 상관이 없으므로 직선 ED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직선 AB 한 점에서 만난다 이렇게 되어 있으면 한 점에서 만나면 크로스가 돼야 되겠죠. 그러면 AF를 지난 직선도 만나겠고 FE를 지난 직선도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나겠죠. 그 다음 또 BC를 지나는 직선도 한 점에서 만나겠고, 그 다음에 이렇게 CD를 지난 직선도 한 점에서 만나겠다 이렇게 이제 보는 겁니다. 그럼 총 몇 개가 있다? 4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4개를 모두 다 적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직선 CD 됐습니까? 직선 CD, 그 다음에 직선 EF, 그 다음에 직선 BC도 있고요. 그 다음에 직선 AF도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총 몇 개가 있다? 4개가 있다. 이렇게 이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유제 3번 가는데요. 직선 AB랑 직선 CD는 이렇게 이제 돼 있는데, 여기는 이제 보시면은 요 선하고 요 선은 요 AB라는 직선에 뭐 할까요? 평행선입니다. 평행선, 아, 수직입니다. 수직. 수직인 선이죠. 즉, 요 직선 하나를 뭐 L이라 그러고요. 요 직선을 M이라 그래보죠. 그러면 직선 AB와 수직인 애가 L과 M이면 당연히 여기도 수직, 여기도 수직이기 때문에 L과 M은 지금 평행하다라고 보는 거죠. 이렇게 두 선은 평행하다. 왜? 이 AB라는 직선에 둘 다 수직이므로 만나지 않겠죠. 자, 그런데 이 CD는 이렇게 삐뚤어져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잘 보세요. AB라는 애가 있고 CD라는 애가 있는데 얘가 쭉 올라가다 보면, 또는 AB가 쭉 이렇게 올라가다가 보면 이게 평행하지 않기 때문에 결국에는 한 점에서 만나기 때문에 이때는 평행하지 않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거는 당연히 뭐 해보셔야 돼요? 연장을 시켜서 생각을 해 보셔야 됩니다. 연장을 시켜서 생각을 해보자. 그 다음에 직선 AB와 그 다음에 AD가 있는데 얘는 이 뭐죠? 이게 O자 표시가 당연히 90도로 만난다는 얘기죠. 직교한다는 얘기죠. 직교. 그래서 이건 맞다. 그 다음에 BC. 자, 여기 BC와 CD가 있는데 얘는 한 점에서 만나죠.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나죠. 그래서 요거도 맞고요. 그 다음에 직선 AB와 직선 BC는 교점은 뭐다? AB와 BC니까 여기겠죠. 여기 B자리겠죠. 그래서 이런 거는 그림이 안 나와 있더라도 이렇게 교차점, 이 교차점이 B다. 그래서 요거는 틀렸다. 뭐다? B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밑에 거는 그냥 한번 읽어보세요. 고등학교 가도 한번 보긴 할 텐데, 이거는 공리라 그래가지고요. 우리가 이제 특별히 증명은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이거는 한번 읽어보시고요. 좀 궁금하면 선생님한테 얘기를 해주세요. 그러면 알려드릴게요. 자, 그 다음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앞서 얘기한 거는 이제 보시면은 평면에 대한 얘기였어요. 다시 여기 3번 평면이었죠. 그 다음에 요 앞에도 평면이었어요. 평면에 관한 얘기였는데, 이제 평면하고 다르게 이제 어디서 얘기하냐면은 공간에 대해서 얘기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 좋을 것 같은데, 뭘 생각하시냐면, 우리가 평면은, 우리가 좀 알기 쉽게 얘기하면 평면은 2D라고 생각하십니다. 2D. 알겠죠? 근데 이제 공간은 여러분이 좀 생각하시기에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3D라고 좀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즉, 이 평면은 요 면 자체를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근데 공간이라 그러면 이런 식으로 뭐예요? 입체감을 가지게 되죠. 그죠? 그러니까 즉, 우리 이렇게 따지면은 평면은 이건 그리지 마세요. X축, Y축밖에 없어요. 그래서 요 위아래를, 그러니까 좌우 상하는 표현할 수 있으나 요 공간을, 이 평면을 벗어나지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이건 그리지 마세요. 그러니까 평면이 있다 그랬을 때 이 좌우 상하는 이렇게 얘기할 수 없다는, 있으나 이 상하는 요 위아래는 이제 표현을 못한다는 겁니다. 근데 공간은 이런 식으로 평면을 뚫고 지나가서 위아래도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할 수 있는 게 공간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뭐에 대한 얘기를 할 거냐면 공간인데, 공간은 이제 평면을 벗어날 수도 있습니다. 평면을 이제 벗어날 수도 있는데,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하고 내가 할 이야기는 첫 번째는 뭐냐면은 공간입니다. 지금 나오는 건 공간에서의, 자, 어떤 얘기냐면 두 직선의 위치관계입니다. 두 직선의 위치관계. 그러니까 점과 이제 위치관계는 공간에서 똑같이 뭐 직선 위에 있니 없니 이걸로 되기 때문에 여기서 생략합니다. 그런데 이제 공간에서는 두 직선의 위치관계를 다루는데, 그 평면의 위치관계랑 다른 점이 딱 하나 있습니다. 딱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바로 꼬인 위치가 등장한다는 겁니다. 자, 뭐가 등장한다고요? 꼬인 위치가 등장한다는 겁니다. 꼬인 위치. 자, 꼬인 위치가 이제 처음으로 등장하게 됩니다. 왜 계속 파란색으로 쓰고 있지? 모르겠다. 네, 파란색 씁시다. 자, 꼬인 위치는 이제 이런 얘기입니다. 두 직선이 만나지도 않고, 만나지 않습니다. 그럼 만나지 않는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평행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문제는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아요. 평행하지도 않을 때. 평행하지도 않은 두 직선의 위치관계입니다. 두 직선의 위치관계를 꼬인 위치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는 게 두 직선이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 않은 두 직선의 위치관계 뭐예요? 이렇게 하면은 우리 실생활에서 이렇게 해볼게요. 우리 육교가 있죠. 도로가 이렇게 있습니다. 도로가 있는데 육교가 이렇게 생겼죠. 육교가 이렇게 이제 생겼습니다. 육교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생겼죠. 그러니까 이제 육교하고 이 도로를 보시면은 두 개는 만나지도 않고요. 이렇게 만나지도 않고 그 다음에 서로 뭐하다 이런 식으로 평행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뭐 꼬인 위치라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내용상에서 얘기하는 건 뭐냐면은 이렇게 좀 얘기할 수 있겠네요. 평면이 있습니다. 평면, 이런 평면이 있는데, 이런 평면이 있을 때 이런 직선이 하나 있다라고 생각해 봅시다. 이런 직선 L이 하나 있습니다. 평면 위에 L이 있는데 여기에서 어떤 직선이 이렇게 빡 하고 얘를 뚫고 이렇게 지나간다라고 봅시다. M이란 직선이. 그러면 이 M이란 직선과 L이란 직선은 일단 만나지 않습니다. 일단 그림상에서 만난다라고 보이시겠지만 일단 이런 거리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관계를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꼬인 위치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거죠. 꼬인 위치. 아시겠어요? 그래서 꼬인 위치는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다 이렇게 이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평면에서의 위치 관계는 몇 가지가 있었어요? 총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앞장으로 다시 가볼까요? 앞장으로 갔을 때 이 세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만나지 않는 두 직선 평행하다. 그 다음에 한 점에서 만난다, 일치한다 있었는데 공간에 넘어와서는 제일 우리가 이제 처음에 나오는 요 새롭게 나오는 내용 자체가 뭐냐면은 만나지도 않고 뭐도 하지 않다, 평행하지도 않다. 이런 관계가 우리가 이제 처음으로 이제 나오는 거죠. 그래서 꼬인 위치는 일단 꼭 좀 잘 알아두시고요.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다. 자, 다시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다. 이걸 우리가 이제 꼬인 위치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꼭 좀 알아두시고요. 그 공간에서의 두 직선 위치 관계는 나머지 세 개는 평면에서 얘기한 거가 또 똑같고요. 요 하나만 이게 존재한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랑 선생님이 이제 문제를 풀 건데, 여기를 일단 좀 잘 보셔야 되는 게, 우리 이제 <clears throat> 꼬인 위치 여기 이제 보시면 꼬인 위치에 대한 얘기가 있는데 이거 좀 잘 보셔야 됩니다. 자, 뭐가 있냐면은 여기 이제 AB가 있습니다. AB가 있는데 AB가 꼬인 위치에 있다 그러면 일단 평행하지는 않아야 돼요. 평행하지 않아야 되죠. 그러면 이거 탈락 됐습니까? 그 다음에 만나지도 않아야 돼요. 그러면 얘도 탈락 됐습니까? 그럼 얘도 뭐예요? 만나니까 탈락. 그 다음에 이 선은 이제 이 AB랑 평행하지도 않고 만나지도 않겠죠. 그럼 얘는 맞고, 그럼 얘도 맞고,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될까요? 이 만나죠. AB랑 만나죠. 그래서 얘도 탈락, 꼬인 위치 탈락. 여기도 뭐예요? 꼬인 위치 탈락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꼬인 위치는 여러분이 이제 관찰해 보시면 꼬인 위치는 딱 두 개밖에 없네요. 뭐에 있어요? 꼬인 위치는 EF, 그 다음에 또 뭐 있나요? EF하고 DF가 있겠죠. DF 이렇게 두 개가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아, 하나 더 있네요. 하나 더. 요거 CF도 있겠죠. CF. 요것도 이제 만나지 않죠. 그래서 요 CF도 평행하지도 않고 만나지도 않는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AB와 이제 평행한 모서리는 뭐밖에 없다? ED밖에 없죠. 그래서 잠깐만 이건 지우고 갑시다. 이건 지우고. 여기와 평행한 직선은 ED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기둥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여기는 ED, 이렇게 ED다. 그 기둥의 특징은 얘를 이렇게 아래로 당기면 밑에 면이랑 어떻게 일치하게 되는 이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좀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AB 한 점에서 만나는 모서리는 총 4개가 있겠죠. 뭐가 있겠어요? 여기 보시면 B가 있겠고, 그 다음에 C, BC가 있겠고, 그 다음에 AC도 있고, AD도 있죠. 그래서 요 4개가 만난다라고 되니까, 자, 선분 AC, 그 다음에 선분, 아이고야, 그 다음에 AD, 그 다음에 선분 BE, 그 다음에 선분, 잠깐만 있어봐. BC, 아, BC 안 했군요. BC. 이렇게 총 4개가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4번인데요. 4번을 좀 잘 보셔야 되는 게, 자, 이 직육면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만 찾아주시면 됩니다. 옳지 않은 것만 찾아봅시다. AB와 모서리 EF, AB와 EF는 요 아래 있죠. <clears throat> 그럼 얘네 두 개는 이제 평행한 관계에 있다라고는 보이실 거고, 그 다음에 AD와 그 다음에 AD가 여기 있습니다. 그 다음에 FG는요, FG는 여기 있습니다. 그럼 꼬인 위치가 아닙니다. 왜? 여기도 평행하죠. 왜? 요 선이랑 요 선도 평행하죠. 왜? 요게 무슨 사각형일까요? 이 직사각형입니다. 그래서 평행하고요. 그 다음에 요 아랫면과 아랫면도 평행하겠죠. 왜냐면 직사각형이니까. 그러면 이 세 개는 모두 다 평행하므로 얘는 꼬인 위치가 아니다 이겁니다. 자, 다시 꼬인 위치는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얘는 틀렸고요. 그 다음에 CD가 있습니다. CD와 한 점에서 만나는, 자, 이거 그럼 지우고요. 자, CD와 한 점에서 만나는 뭘 찾자? CD와 한 점에서 만나는 모서리를 찾자 이겁니다. CD. 그럼 CD 여기 있습니다. 자, CD와 한 점에서 만나는 모서리는 여기 하나 있죠? 여기 하나 있죠? 여기 하나 있죠? 여기 하나 있죠? 더 이상은 없죠. 총 몇 개? 4개. 이렇게 되겠죠. 4개. 그래서 여기도 맞다. 그 다음에 EF와 평행한 모서리. EF가 어디 있습니까? EF가 여기 있죠. 얘와 평행한 모서리는 한 개가 아니고요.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여기도 평행합니다. 왜? 여기도 직사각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평행합니다. 그럼 여기 EF랑도 평행하고요. 여기도 밑면도 직사각형이기 때문에 평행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평행. 총 몇 개 있다? 3개가 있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도 틀렸다 라고 이제 보겠죠. 이렇게 틀렸다. 자, 그 다음에 내려갑니다. 여기 이제 보시면은 사각뿔에서 AE와 꼬인이신데 이거 잘 보세요. AE와 꼬인이십니다. 그럼 만나는 선들을 일단 다 지웁시다. 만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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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지웁니다. 만납니다. 만납니다. 됐죠? 다 지웠죠? 그러면 BC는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고, 그 다음에 CD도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고, 그죠? 그래서 총 몇 개 있겠다? 두 개 있겠다. 모서리는 이렇게 두 개 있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넘어가서 직선과 평면의 위치 관계인데 이건 저는 다음 차시에서 요거는 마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까지만 일단 하고요. 그리고 뒤에 한 장 정도 남았는데 한 장이랑 뒤 연습 문제는 같이 강의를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